크리스마스 때 뭐 할 거야, 우리? 만나지 마, 너. 나 어쩌라고. 가기 싫다고? 아, 왜 이렇게 피곤해?
그냥 이럴 거면 10년 뒤 계획까지 그냥 쭉 짜고 가. 아우 나 쥐날 뻔했어 방금 다리.
응. 와, 근데
할 것 같아.
먹어볼래? 맛있어. 나 이번, 너 근데 펜 있어? 나 이제 여기다가 내 일상을 기록할 거거든.
근데 나 연필밖에 없네. 연필이랑 컴싸.
내 일정 같은 거 봐봐.
나 핸드폰에 적어놓는데?
어?
나 핸드폰에 적어놔. 나.
핸드폰에 적어놓긴 해?
응.
오늘 무슨 날이었는데?
그거 주 시험.
네, 오늘 이거, 이거였어.
김연아가 뭐야? 데이트라고 해야지.
하트 붙여준대.
이렇게 붙여야지. <laughs> 민주트리가 뭐야?
민주가 11일에 트리를 보러 온대.
그걸 너 일이 아니잖아.
아니, 나 만난다고, 잠실, 잠실.
아,
우리 16, 17에 온천 여행을 가잖아. 너가 12월 달에 더 이상 연차를 쓸 그게 없어? 그 우리 크리스마스 때 뭐 할지도 계획 짜야 돼.
있을 수도 있어.
크리스마스 때 뭐 할 거야, 우리? 언제 만날 거야? 크리스마스 때? 일단 23일은 나 안 돼. 이날, 이날 약속 잡혔어.
음,
24일에 만나?
김장한다고 했는데.
어? 김장한다고? 언제?
24일에.
내가 가서 도와줄까?
너희 집에 드려야지 한 번 더.
그러니까 내가 했- 좀 도와줄까?
아이, 도와주면 안 되지. 그럼 그림이.
하지 마. 23일에 혜진이 걔네 만나고 금사모야, 금사모. 22일에 내가 윤이랑 병철이를 만나. 걔네랑 방어를 먹기로 했어. 어? 너를 내 생각엔 24일 아니면 25일에 만 25일에 볼래? 크리스마스 날? 크리스마스 날. 왜?
24일.
24일에 김장한다며.
점심 그 한 2시쯤 끝날걸?
아니 근데 2시에 끝나고 너 나 만날 수 있어? 어, 만나지 마, 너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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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나 안 만날 거지, 그러면 크리스마스 때?
25일.
만날 거야, 안 만날 거야?
25일.
1월 1일.
그래서 굴 까먹으면서 에밀레 좀 보자.
내가 지금 바쁘단 말이야. 너 하품할 때가 아니야.
아니 너가 아까 나 앞통수 팍 쳐가지고 잠 깨워가지고 갔는데.
1월 달에 여행 안 갈 거야?
근데 나 이- 지금 일본 돈이 올라오고 있잖아.
어쩌라고. 가기 싫다고?
아니 내가 말했잖아.
너 내 생일 계획 짰어, 안 짰어?
그래서 아직 뭐, 그건 은밀하게 하라.
짜, 빨리.
은밀하게 하는 거야. 은밀하게.
그러고 보니까 동훈이 생일에도 한번 만나야 되는데?
아우 나 쥐날 뻔했어 방금. 발이 발바닥에.
아, 진짜? 내가 이렇게 해줄게.
어, 아 발바닥 발바닥.
발 바닥.
아 안돼 안돼 거긴 의미 없어.
짜증나, 왜 이렇게 피곤해?
아니 오늘 강행군이었잖아.
내일 다시 만나.
연차를 왜 써? 18일에?
이날 쉰다니까, 나? 온천 갔다가 오는 날이니까 다음날 좀 쉬게.
아 1월인 줄 알았어. 응.
그 내 생각에는 16, 17에 우리가 영상을 찍을 거잖아. 안 찍을 거야?
우리라고 하지 말아줄 수 있어?
아니, 네 명 다 말한 거야.
왜? 걔네 찍는데? 동훈이는 아무 소식도 모르던데?
걔는 어차피 유튜브 어플이 없는 애잖아.
말해줘야겠다. 나도 호은이가 강제로 올린다고.
아, 애들한테 이제 밝힐 거야?
너도 아니 동훈이한테는 너도 조심하라. 호은이 은하계라. 은하계 좀 조회수가 나오게.
근데 민주랑 동훈이 둘이서 여행 갔을 때 민주가 찍자고 하면 동훈이 그냥 돈 벌어서 찍는데
이러고 있겠지 또 걔 저기 이거 있잖아. 여기, 여기 충혈돼가지고 맞지? 걔 그러고 있지.
너 눈 왜 이렇게 충혈됐어?
그치?
2월 달에는 라식 수술을 할 거고요.
그냥 이럴 거면 어? 10년 뒤 계획까지 그냥 쭉 짜고 가.
아니 대충 생각만 하는 거야.
2월달 계획을 벌써 짜? 어, 지금 한 주 한 주 살기가 바쁜데 이제 한 주 한 주.
생각도 못해? 이때가 이제 설날이잖아, 설날.
아니 한 주 한 주 살기가 바빠 오나.
스마일 라식을 하면 일주일 동안 안경을 써야 되고 거의 하루 만에 다 낫잖아.
난 3일 걸렸어. 안 아파질 때까지.
그래 너 라식해서 그래. 라섹해서 그래.
라식을 하면 눈에 위험해 눈이. 뭐 부딪혔을 때. 진짜 바로 표면을 깎는 거라 위험하대. 이렇게 확 부딪혔을 때 있잖아.
표면을 깎는 게 라섹이고 라식은 이렇게 깎 깎아 이게 들었다가 이게 아니야.
아니야. 그게 라섹이야.
내가 방금 최근에 봤어 그거.
이건 내기할 만한데?
내기 할래? 내기 내기 잠깐만 잠깐만 뭐 걸 거야? 뭐 걸 거냐고. 아 보지 말고 먼저 걸라고.
아, 나. 나 안 할래. 안 해, 안 해. 안 하고 쳐.
내 말이 맞다니까? 아 진짜 우기지 좀 마 진짜로. 유튜브 보지 지금.
왜 머리가 일로 자꾸 이렇게 휘까? 나는.
괜찮아 탈모 안 같아. 진짜야.
기어 치지 말라 했다.
You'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way you said my name. I know it sounds crazy, baby. Try to understand me, please do. Ooh, ooh, ooh. I knew you'd fit me like a glove. The